오, 오, 레오. 나비 편안하게 보내주는 거야? 훨훨 날아가라 이러고 지금. <laughs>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고양이 발자국입니다. 오늘 여러분 제가 뭘 준비했냐면, 짜잔! 고양이 장난감을 하나 준비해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요건 제가 일본에 있는 다이키몰이라는 쇼핑몰에서 이제 사온 장난감이에요. 보시면 이제 바닥에 이제 놓고 나비가 이제 계속 돌아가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은데요. 네, 여러분들 지금부터 고양이들 반응을 함께 보시죠. 자, 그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? 스위치. 오, 된다. 오, 깜짝이야. 잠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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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노는데? 오, 자, 그럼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러분, 이 장난감 하나에 많은 아이들이 지금 모였는데요. <laughs> 릴리야, 그 씹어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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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<laughs> 이게 참 집사 입장에서는 편한 장난감이네요. 왜냐면 제가 흔들어주지 않아도 되니까. <laughs> 릴리 봐, 릴리. 완전 마음에 들었나봐. 제 릴리가 원래 이거 잘 노는 아이가 아닌데. <laughs> 귀여워. 주거니 받거니, 주거니 받거니. 자, 이번에는 저희 아기냥이들 한번 반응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할 것 같은데 되게. 무서워, 우리 한이 무서워. <laughs> 설아 왔어. 공주도 왔네. 애들 일단 좀 무서운가 봐요. 약간 근데 나비가 <laughs> 비행기 나르는 소리가 나는데? <laughs> 헬리콥터 소리 아니야, 이 정도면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그래도 우리 설아가 제일 관심 있게. 한이도 왔고. <laughs> 약간 무서운가 봐. 애기들한테는 살짝 무서우면서 뭔가 신기한 약간 그런 장난감인 것 같은데, 약간 애들 겁먹었어. 약간 표정도 보시면 지금 다 지금 표정이 안 좋아. <laughs> 뭔가 신기는 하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설아 깜짝 놀람. 오! 이거는 약간 적으로 인식하는 느낌의 약간 그런 느낌인데. <laughs> 야, 한이야, 너 싸대기 장난 아니다? 너 싸대기 샷 장난 아니야?
오! 나비를 아예 날려버리는데? <laughs> 무섭나봐. 무섭나봐요, 여러분. 귀여워. 아이고. 근데 애들이 관심이 없고 정말 무서웠으면 숨어있을 텐데, 그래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호기심이 많이 발동되지 않았나 싶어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 꽁주는 그냥 밥 먹으러 가. 모르겠구나. 밥이나 먹어야겠다. <laughs> 좀 익숙해졌나봐요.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고 약간 좀 흥미를 가지고 막 쫓아다니면서. 근데 <laughs> 한이는 무섭나봐, 아직. <laughs> 한이는 그냥 약간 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. 약간 사냥 본능? <laughs> 꼴보기 싫다, 절로 가라. <laughs> 꼴보기 싫으니까 절로 가라. 약간 이런 느낌이야. <laughs> 좀 무섭기도 한가 봐요. 아, 귀여워. 꽁주 뭔 소리야? 맛있어? <laughs> 맛있죠, 꽁주? <laughs> 레오 왔어, 레오? <laughs> 귀여워, 레오 표정 봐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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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오. 나비 편하게 보내주는 거야? 훨훨 날아가라 이러고 지금. <laughs> 그럼 이번에는 요 막대기에 꽂아서 한번 놀아줘 볼게요. 이게 두 가지거든요. 바닥에 노는 게 있고 또 심심해하는 집사들을 위해서 또 이런 게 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꽂는 거야. 심심해하는 집사를 위해서. 그래서 이렇게 요술봉처럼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지. 자, 전원 버튼 켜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오, 오, 이렇게, 이렇게. 심심해하는 또 활동적인 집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<laughs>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오늘 장난감 진짜 대박 아이디어다. 와, 우리 집사님들 대박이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에서도 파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일본에서 사왔기 때문에 일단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고, 오! 또 이게 또 건전지로 돌아가니까 사실 놀아주기 되게 편해. 약간 제가 살짝살짝씩만 흔들어도 잘 돌아가는 느낌적인 느낌? <laughs> 되게 좋았다. <laughs> 오, 레오. 잘 잡는데, 루뱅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라임 메롱했다. 라임. 귀여워. 라임도 한번 놀아볼까? 오, 라임이 원래 잘 안 노는데. 재밌어요? <laughs> 재밌어요, 라임씨?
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양이 발자국의 장난감 리뷰였는데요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팡이가 엄청 좋아해요. 네, 우리 집사님들도 고양이들을 위한 이런 장난감 하나 마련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고양이 집사, 고양이 발자국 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